<laughs> 밥 먹으러 왔어요. 이 유명한 식당 리버문이라는 데를 왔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대부분 이렇게 차들이 주차가 와 주차장 가득 돼 있고 저 너머까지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서 다니는 차들이 있어요. 이렇게 주차장까지 어, 카트가 있네요. 크리스마스라고 장식을 조금씩 꾸며놨어요. 여기 보면 밖에 야외에도 자리들이 제법 있어요. 직원들도 많고, 네, 원두막처럼 된 곳들도 있고, 아, 밖에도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오늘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연말이고 해서 카트를 탔어요. 가까운 데 태워주네. 카트를 운영할 정도의 규모는 아닌데
아, 그래요? 저는 굉장히 멀은, 그래서 이거, 이거 오길래.
멀진 않아요.
예.
나왔어.
어, 뭐야?
<laughs> 와, 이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아빠. 끼. 끼.
네, 어, 여기는 파라솔이 없는 데는 자리가 아직 많이 있네요. 근데 오늘 햇볕도 안 강하고 해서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바로 강가에. <laughs> 오, 여기도 분위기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곳곳에 원두막처럼 되어 가지고 가족 단위로 오늘 많이 나와 있습니다. 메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뭐 육만 깁, 칠만 깁, 칠만 오천 깁 하기 때문에 어, 그릴드 비프도 팔만 깁, 아니 뭐 뭐 음식은 별로 안 비싸.
ปิ้งน้ำตก
음.
เจ้าบ่นั่น
여기 직원들 진짜 많습니다. 직원들만 한 스무 몇 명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밤이 더 이쁘다고 하네요. 나중에 저녁 식사로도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간다고 했거든요. 가다 말고 지금 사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직원들의 라떼 아트 솜씨입니다. 괜찮아요. 잘해요. 두 개 시켰는데 여기다 한번 볼까?
예, 이거 무슨 뭐 이거 뭐지?
어, 이것도 뭔가를 만들었는데 약간 네, 음, 조금 네.
어, 흐트러졌어. 뭐 오리를 그려놨나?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이건 우리가 시킨 게 아니고요. 이건 제가 시켰어요.
ยังบ่เห็นอะไรล่ะ
먹을 만한 밥을 안 시킬 것 같아서 이 친구들은 밥을 안 시키더라고 보니까.
아유, 잘하셨어.
이거는 연어네 라가 시킨 것 같네요 보니까.
<laughs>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맛있는지. 야, 이거는 와, 한국 사람 먹기 힘듭니다. 엄청 맵고 짭고 이거 대표적인 라오스 음식 중에 하나예요. 이건 참치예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응? 얘는 왜 이렇게 비리지?
응?
계란이 비린맛 나는데?
비린다고?
네.
아, 음식은 별론갑다 여기. 볶음밥은 먹을만 합니다. 먹을만. 자주 보던 음식이네요 이건.
음,
우리 거기 이산셉에서 자주 보던 음식.
저게 제일 익숙하네.
그래요?
<laughs> 예.
네, 여기
나커이, 나커이 멍아.
อืมผมบ่งาม
어? 여기 없는데?
똠양꿍 나왔어요.
อ๋อบ่ เป็นหยังสุกแล้ว
똠양꿍. 음,
아, 그래요?
다 익었대.
아니, 이거 안 데피고 먹나?
โอเค
똠양꿍은 잘 만들어야 맛있습니다.
เอาล่ะ ให้ท่าน ประธาน
못 만들면 한국 사람들 못 먹어요 이거 거의.
หัวหน้าเอิ้นหยังวะ
후아나, 오빠 후아나.
หัวหน้าเอิ้นหยังวะ
네, 밥은 다 먹었고 밥 먹으러 온 게 아니죠. 여기 사진 찍으러 왔기 때문에 어, 사진 찍으러 갑니다. 근데 여기 사진 찍으면 정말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보니까. 음식 잘 먹고 갑니다. 음식은 보통인데 여기 사진 찍으러 진짜 많이 옵니다. 여기 한 사십 미터 타려고 이걸 타고 지나갑니다. 오이오 비엔티안 카페에 왔습니다. 네, 네, 여기 이뻐요. 오늘 사진 찍으러 온 김에 여기도 네, 왔습니다. 냠.
근데 확실히 이곳은 좀 퀄리티 있게 나옵니다. 컵도 이쁘고요. 여기 경치, 여기 시설도 진짜 깔끔하게 인테리어 잘 되어 있는데, 근데 와보니까 여기 현지인들을 위한 카페가 아니에요. 메뉴에 라오스 말이 없어요. 그래서 현지인들은 오면 당황해요. 영어로 다 적혀 있기 때문에 어, 좀 그렇네요. ເຈົ້າກິນກາເຟໄດ້ບໍ່?
ໄດ້
<laughs> 이야, 여기 나왔는데 하나씩 이렇게 다 세팅을 해줍니다. 이게 음식이 라오스 음식 중에서는 좀 비쌉니다. 보통 한 이런 것도 십만 깁이 조금 넘어가니까 맞죠?
그쵸, 비싸죠.
예. 근데 만 원은 안 해. 우리나라 돈으로. 근데 라오스에서는 고급입니다. 여기가. 드셔보세요.
깨지네.
이거 맛이 진짜 특이합니다. 뭐라고 설명하기가 힘듭니다. 이거 요리는 좀 특이하게 잘합니다. 여기. 이 음식도 이때까지 맛본 적이 없는 맛입니다.
ບໍ່ໄດ້ ດີດເອົາ
뭐라고 말하기가 좀 힘들어요.
고구마 튀김 같은데?
맛있다 맛없다 이런 걸 떠나서 처음 맛보는 맛이에요.
음.
맛있다 맛없다가 아니야. 이거는 뭔가 특이해. 이 집은 실패입니다. 실패. 어, 현지인이 안 좋아합니다. 현지인하고 같이 오기에는 이 집 별로입니다. 분위기 좋다고 사실은 여기 와서 어, 사진 찍는 거 좋아해서 오자고 했는데 별로예요. 별로 안 좋아해. 음식들도 너무 특이해요. 저도 처음 보는 맛들이 많아서.
ກໍຫົວຂວັນແທ້
네, 먹고 갑니다. 어, 맛있는 거 먹으러 <laughs> 네, 같이 와봤습니다. 아, 크리스마스 때 이 친구들 뭐 하냐고 물어보니까 선물 주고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 선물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옷을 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옷 사줄게. 내가 뭐 여기 옷 비싸지 않잖아요. 그래서 옷 사준다라고 했는데 야시장 같은 데 가서 사준다고 하니까 거기서 안 사고 어, 여기 페이스북 같은데 옷 파는 친구들이 있나 봐요. 거기서 신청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이십삼만 깁이래요. 그러면은 한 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그거면 충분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크리스마스가 그렇게 중요하게 받아들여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눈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음, 눈을 뿌려주고 있어요. <laughs> 웃깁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네, 라오스에도 눈이 내립니다. <laughs> 아이들도 밤에 잠 안 자고 가족들하고 나와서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있어요. 여기 사진 찍으라고 만들어 놓은 데 같습니다. 여기 간단한 크리스마스 트리 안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제가 찍어주는 사진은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어. 음. <laughs> 아, 네, 재밌어요. 이 나라 친구들도 사진 찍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조그만한 구조물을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애들이랑도 찍고 연인 간에도 찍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부끄러워서 못 찍을 것 같은데 이 나라 친구들은 잘 찍어요. 사진 잘 나오라고 조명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보면 여기는 진짜 여기 사람들이 많은 걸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조그만한 거에도 상당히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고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어디 특별한 아, 괜찮은 식당 이런 거 가야 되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다 빨간 옷 많이 입고 왔어요, 오늘. 애기도 어, 산타 복장에서 와 있고 어, 신기합니다. 어, 뒤에 있는 애기 너무 이쁩니다. 별거 아닌데 진짜 사진 많이 찍습니다. 화려하게 차려입은 친구들도 있어요. 보면 크리스마스라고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옷을 입고 다니는 친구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추운 날씨 아닌데 그래 모피옷 같이 비슷한 옷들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애기들 귀여운 복장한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네, 오, 기계에서 갑자기 눈을 많이 뿌려주고 있습니다. 오, 네, 진짜 라오스에 눈이 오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비엔티안 센터 쪽에는 이렇게 먹을 것들을 팝니다. 밤에 뭘 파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식 파는 게 많이 없네요. 보니까 몇 가지밖에 안 팝니다.
옷 파는 데가 더 많네요, 보니까. 여기는 이런 과일들을 이렇게 팔아요. 소금 같은 데 찍어 먹기도 하고 섞어 주기도 하고 합니다. 여기 먹거리들을 파는데 마음에 안 드나 봐요, 파는 것들이. 별로 살 생각이 없어요, 보니까. 뭐 지금 간단하게 지어 놓은 건물인데 여기가 더 이뻐요, 보니까. 이렇게 밤늦게 파는 커피숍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간이로 생긴 것 같은데 늦게까지 커피를 파네요, 보니까. 다른 커피숍들은 거의 문을 다 닫았습니다. 빵들도 간단한 빵도 팔고요. 딴 데 먹을 게 없어서 여기서 좀 사 먹어 보려고 합니다. 음식도 간단한 음식도 있기는 있어요. 이렇게 샌드위치하고 샐러드는 있어요. 여기 안에 카페 의자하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잘 꾸며놨어요. 진짜 여기 라오스는 데이트할 곳이 많이 없어요. 보면 다니다 보면 지금이 이제 크리스마스 날이라서 그래도 곳곳에 이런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이라도 있지, 크리스마스 같은 날이 아니면은 밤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클럽이나 바 아니면 갈 곳이 없습니다. 그나마 오늘이 이런 크리스마스이고 연말이라서 갈 곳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인데 한국에 비해서는 크게 바라는 것들이 많이 없어요. 보면 커피 한 잔 먹고 네 가면 됩니다. 얘기 조금 하다가 여기 한동안은 이 건물을 유지할 것 같은데 네. 어, 이제 마칠 때가 다 됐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 오랫동안 먹을 수 없어서 빵을 싸주는데 빵 두 개 샀는데 이렇게 줍니다. 네. 가지고 가면 됩니다. 밤이 그렇게 늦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이 없습니다. 빨리빨리 집에 가는 것 같아요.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없어요. 네, 오늘도 요리를 해준다고 왔습니다. 새우 좋아해서 새우를 샀는데 오늘은 새우를 하나하나 다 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 뭔가 잘합니다. 손톱을 보게 되면 아무 일도 안 할 것 같은데 긴 손톱을 가지고 잘합니다. 맛있겠는데요?
아, ເຈົ້າເຮັດກິນເກັ່ງຫຼາຍ.
ບໍ່
음, ເກັ່ງຫຼາຍ.
ບໍ່
여긴 이렇게 바닥에서 요리를 많이 합니다. 절구를 저 위에 견고한 게 있더라도 저 위에서 찢지 않더라고요. 베트남에서도 요리하는데 그 위에서 절구를 찢지 않습니다. 왠지 잘 모르겠어요. 약간 미신 같은 요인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라가 요리한 거 맛있다고 하니까 자주 해줍니다. 네. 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네, 그런 것 같네요. 오늘도 와서 요리를 먼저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들어간 게 어, 새우도 들어갔지만 돼지고기도 들어갔습니다. 무서워요. 칼을 들고. 맛있습니다. 확실히 사 먹는 것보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 고기하고 새우하고 그 다음에 땅콩을 음식에 넣는데 이 땅콩하고의 조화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오이도 금방 잘라 가지고 옵니다. 우리하고 칼 쓰는 법이 달라요. 잘 보시면 여기 동남아는 다 칼을 밖으로 씁니다. 우리는 안쪽으로 칼날을 쓰는데 동남아는 다 칼을 바깥쪽으로 씁니다. 라, 바이바이. 인드라이브 불러서 갑니다. 인드라이브 불러서 가면 웬만한 거리도 네, 가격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